대통령님, 나토 정상회의 첫 참석이신데 중국은 뭐 대가를 치를 것이다 이렇게 반발하기도 하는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연설하시잖아요. 좀 어떤 말씀 하실 예정이신가요?
어, 나토가 이제 설립된 지 칠십사 년이 됐습니다마는 그동안 그 정치 군사적인 안보에서 공급망을 포함한 이런 경제 안보와 이런 포괄적인 안보로 안보 개념이 지금 바뀌어 가고, 그리고 특정 지역의 그 역내 그 안보 상황이 전 세계적인 파급을 주기 때문에 그 특정 지역의 동맹만으로는 그 안보 위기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공감대를 지금 갖게 됐고, 또 우크라이나 사태가 아, 이러한 그 인식을 더욱 확장을 시켰습니다. 그래 이번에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같은 이런 에이피포가 이 나토에 참석하게 된 것도 그러한 공감대를 바탕으로 이제 이루어진 것이고, 그래서 이 인태 지역과 나토 간의 어떤 긴밀한 상호 협력이 더욱 중요한 때가 됐고, 그리고 특정 국가를 거명하기보다 이런 자유와 인권, 법치를 중시하는 그런 규범에 입각한 질서가 존중되는 그런 협력을 우리 나토 국가들과 인태 국가들이 함께 연대해서 만들어 가야 된다. 막 그런 차원의 이번 그 나토 회의 참석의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한미일 정상회담도 지금 사 년 구 개월 만에 열리잖아요.
네. 네, 네.
이 대-, 대북 공조 강화를 위해서 뭐 일본과 미국에 좀 어떤 제안 하실 계획이십니까?
아, 그건 뭐 오늘 아니더라도 한미일 간에 이런 북핵 위기와 관련해서 안보 협력을 강화해야 된다는 공감대는 가지고 있고, 오늘 뭐 또 다른 얘기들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안보 협력은 북핵이 고도화될수록 점점 더 강화되는 것으로 귀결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한 가지 더 여쭤보면요.
네.
지금 이번 순방 계기로 사실 기시다 일본 총리하고는 처음으로 대면을 하신 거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제 만났고 오늘도 많은 회의에서 만나실 텐데 좀 첫인상 어떠셨고 한일 관계 좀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네. 네. 아, 뭐 어제 그 저 국왕 만찬에서 아, 잠깐 이제 대화를 나눴고 오늘 좀 상당 시간 에이피 포 회의를 했는데 에, 뭐 제가 받은 인상은 에, 우리 기시다 총리와 한일의 현안들을 풀어가고 또 양국의 그 미래 공동 이익을 위해서 에, 양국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파트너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에, 확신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마침 오늘 또 정치 음. 시작하신 지 일 년 되셔가지고요.
네.
그걸 여기 이제 나토 여기서 맞이한 것도 참 감회가 색다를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어떻습니까?
제가 작년 딱 오늘 정치를 시작하게 된 그 이유에 대해서 자유민주주의와 법의 지배를, 그 법이 지배하는 이 사회를 만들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이 나토에서의 그 주제도 결국은 자유와 법이 지배하는 세계 질서를 만들어서 평화와 번영을 이룩하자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서로 국내외 문제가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